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유월 삼십일 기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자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겁재와 정관운에 해당하여 여형제나 친우의 힘으로 공직이나 명예직을 얻고 직원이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될 수 있고 겁재운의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정예부대를 양성할 수 있습니다. 부하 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할 수 있습니다. 정인 고초살 운의 경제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학문으로 성공할 수 있으며 아니면 종교에 귀의할 수 있고 여자는 교양이 있고 내조를 잘하는 운입니다. 겁재 고초살 운의 형제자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불운함은 정인과 겁재운에 모친에게서 여동생이 태어날 수 있고 유산이 분배되어 소송을 하거나 시험이나 인가나 허가에서 경쟁자가 있습니다. 월주 정인은 남의 존경을 받으나 타인을 돌보다 손해볼 수 있고 겁재와 정관운에 해당하여 명예와 권, 권위와 명예를 이용하여 여성을 억압함으로 관재 구설이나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여자와 경쟁하여 낙직할 수 있고 좌천당할 수 있고 시누이가 여형제나 지인들과 불화할 수 있습니다. 시누이가 특이질병으로 고생하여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월주 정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정도를 거르려 하니 힘이 들고 부정, 무정하여 실패할 수 있습니다. 겁재와 겁재운의 정재를 극함으로 대체로 불행하며 부부 불화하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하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겁재운에 시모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할 수 있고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습니다. 겁재운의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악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정관 고초살운에 시누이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겁재 고초살운에 자존심이 강하고 불평불만이 많습니다. 정인 고초살운에 서류 처리가 침체되므로 문서를, 문서를 신중히 처리해야 합니다. 고초살운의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칠 수 있는 운이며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할 수 있고 종교를 바꾸거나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하여 실패할 수 있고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고 집수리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고초살 운에 미숙아나 신체적 결함이 있는 출산할 수 있고 이성에 현혹되어 무단가출을 하거나 남편과 별거를 하거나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나 사업이 부진하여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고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고 재물이 따르지 않고 매사불성이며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오해나 구설을 겪거나 마약이나 반사회적인 일에 손을 대면 폐가 망신할 수 있고 가난해지거나 생명에 위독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하, 불운하면 자미가 원진이므로 서로 증오하고 불화하여 이별하거나 억울한 일로 누명을 쓰거나 고독하며 남녀간의 이별수가 있으며 자식과 인연이 박할 수 있는 운이기도 합니다. 권고사항으로 고초살 운의 어려운 운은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칠전팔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야행성이며 용기 있고 배짱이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